안녕하세요. 우리 시어머님은 남쪽 지방 시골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님은 유난히도 숨숨이가 큰 편인데요. 옛날에 우리 친정집이 어마어마하게 부잣집이었어. 집에 일하는 사람만 몇 명이었는지 모른다. 내가 지나가기만 하면 그 사람들이 다들 굽신굽신거리면서 아가씨라고 불렀어. 라며 큰 소리를 치곤 했습니다. 부잣집에서 부족함 없이 자랐던 시어머님은 그 시골 마을에서 참 유명했는데요. 시어머님 당신과 동네 사람들이 급이 맞지 않는다며 깔보곤 했습니다. 혹여나 동네 사람들이 잔치 음식을 만들어서 가져다 주더라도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따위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 거야. 난 필요 없으니까 그만 가져가시오. 라는 막말도 일삼았다고 했으니까요. 그랬으니 시어머님은 동네에 친구가 하나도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어요. 그런 시어머님은 자식들도 명품 옷만 입혀서 키웠다는데요. 잘 들어. 니들은 여기 사람들하고 급이 다르니까 항상 명심해야 해. 비록 지금은 이런 깡촌에 달고 있지만 공부 열심히 해서 무조건 서울로 가야 한다. 니들은 이런 데서 살 사람들이 아니야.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 뒤 시어머님은 자식들을 악착같이 공부시켰다는데요. 아주버님은 공부를 아주 잘했었기에 얼마 뒤 서울대에 합격을 했지만 시누이는 공부를 그렇게까지는 잘하는 편이 아니었기에 어찌어찌 공부해서 서울에 있는 여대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우리 남편에게는 이상하리만큼 정이 없었다는데요. 우리 남편이 대학에 들어갈 때쯤 시어머님이 돌아가셨다며 혼자 있기 외롭다는 이유로 대학을 집에서 가까운 곳으로 가라고 했답니다. 남편은 시누이보다 공부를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님의 만류로 인해 지방에 있는 대학을 갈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남편은 착한 사람으로 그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시어머님과 제가 대학에서 만났기에 남편은 오히려 잘 됐다는 말을 하곤 했거든요. 우리 둘은 대학을 졸업한 후 몇 년 뒤 결혼해서 고향인 이곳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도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는데요. 시어머님은 아주버님과 시누이에게는 한없이 좋은 엄마였지만 우리 남편에게는 정이 거의 없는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도 불구하고 시어머님은 외롭다며 우리를 곁에 두고 싶어 하셨습니다. 가만히 돌이켜 생각해보면 아마도 우리 부부가 제일 만만했기에 그랬던 게 아니었나 싶네요. 물론 아주버님 부부와 시누이 부부는 서울에 살고 있었지만 일 년에 한 번 내려올까 말까 했거든요. 시어머님은 그 시골 마을에서 이상하리만큼 명품과 브랜드에 집착을 했는데요. 마치 그러한 것이 본인의 격을 높여준다는 생각을 하는 듯 했으니까요. 남편과 제가 결혼 후 시어머님께 크게 꾸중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그날은 남편 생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시어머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예, 내일 모레가 우리 막둥이 생일인데 생일 선물은 준비했니? 네. 어머님. 생일 선물 벌써 샀습니다. 그래, 뭘로 샀는데? 그 이한테 필요한 걸로 사줘야 할 것 같아서 물어봤는데 구두로 사달라고 해서 구두 하나 사뒀어요. 어디서 샀는데?
회사 근처에 수제로 구두 만드는 곳이 있어서 거기서 샀습니다. 뭐? 그런 명품화도 아니고 아무 브랜드도 없는 그런 구두를 샀단 말이냐? 네? 명품이요? 저기 그게 명품은 아닌데 수제화라 나름 괜찮을 거예요. 내가 그래서 안 되는 거다. 우리 큰애 부부는 둘 다 서울대를 나왔잖니? 근데 넌 그까지 지방대를 나와서 그런지 딱 거기까지밖에 생각을 못하는 것 같구나? 네? 이게 지방대 나온 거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그렇잖니? 어디 우리 귀한 아들한테 그런 시장표 구두를 사서 신길 생각을 해? 거기다 지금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있잖니? 서울대 나온 우리 큰 며느리랑 비교가 돼도 너무나 많이 되잖니? 우리 큰 며느리는 너처럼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한다 그 말이야. 너 같은 지방대 출신들은 잘 모르나 본데 사람들이 명품을 왜 입는지를 알기나 하냐? 그냥 풍기는 이미지 자체가 다르다 그 말이야. 명품이 그 모든 걸 대변하는 거다 그 말이야. 하긴 너 같은 애한테 이런 말 골백 번 해봐야 알아나 듣겠니? 어머님 명품 좋은 거 저도 잘 알고 있어요. 그치만 사람이 형편대로 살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 돈도 없는데 빚내서 명품만 걸치고 다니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이랑 제 월급으로 명품 사서 입고 다니면 남들이 오히려 손가락질할 것 같은데요? 저도 지지 않고 시어머님에게 말대꾸를 했는데요. 사실 결혼 후 얼마 동안은 시어머님의 막말을 그냥 참고 넘기곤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시어머님의 막말이 심해졌기에 나중에는 저도 참고만 있진 않았어요. 하지만 시어머님 또한 그냥 넘어가지 않았어요. 제 말에 긴 한숨을 쉬던 시어머님이 다시 가시 돋친 말들을 쏟아냈거든요. 이래서 내가 지방대 출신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그러게 내가 결혼할 여자는 잘 골라와야 한다고 몇 번이나 말을 했는데 어디서 수준 떨어지는 애를 데리고 와서는 사실 니들 결혼한다고 했을 때 내가 반대빠니 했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꼬박꼬박 말대꾸까지 다 하고 너 지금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냐? 어머님 말대꾸가 아니라 전에 어머님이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지방대 나오니까 묻는 말에 대답도 잘 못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머님 말씀에 열심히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지지 않고 시어머님 말을 맞받아쳤습니다. 제 말에 시어머님이 어버버 하시다가는 소리쳤어요. 됐다. 아무튼 나는 우리 아들이 그따위 싸구려 구두 신고 다니는 꼴 절대 못 본다. 그러니까 그거 환불하고 다시 명품으로 사와라. 난 지금껏 우리 애들한테 그런 거지 같은 걸 사준 적이 없어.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이미 주문해서 만든 거라 환불이 안 되거든요. 뭐가 어쩌고 어째? 너 지금 막 나가자는 거냐? 어머님 죄송한데 제가 지금 바빠서 더 이상 통화를 못할 것 같습니다. 라며 제가 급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 시어머님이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난리를 치셨던 것 같은데 남편은 제게 말조차 꺼내지 않았어요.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남편도 시어머님을 거짓 포기하다시피 한 건 아닌가 싶네요. 남편이 시어머님에게 아무리 잘해도 시어머님은 아주버님 부부와 시누이 부부만 챙길 뿐이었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의 마음이 완전히 돌아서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평소에는 얼굴도 잘 비추지 않던 아주버님 부부와 시누이 부부가 시댁으로 내려온다고 연락이 왔었기에 우리 부부도 시댁으로 향하고 있었는데요. 잠시 후 시어머님이 제게 전화를 했어요. 예, 애들 먹어야 하니까 올 때 고기 좀 사와라. 고기요? 고기라고 하면 소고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럼 한우 고기를 사와야지. 귀한 우리 장남이랑 딸이 오는데 돼지고기를 사오라고 하겠냐? 당연히 한우를 사와야지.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얼마나 사야 할까요? 그동안 시어머님이 사사건건 시비 아닌 시비를 걸곤 했기에 또다시 시달리고 싶지 않아서 시어머님에게 이것저것 꼼꼼히 물어보고 있었는데요. 넌 대체 혼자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런 걸 뭘 다 물어보고 그래. 내가 알아서 많이 사오면 될 거 아니야. 아니, 저번에는 어머님께 안 물어봤다고 화를 내셔서 물어본 겁니다. 됐다. 많이 사와라. 알겠니? 라고 말을 하던 시어머님이 누군가에게 다시 말을 하고 있었어요. 대체 똑바로 하는 게 하나도 없다니까. 이래서 사람은 큰 물에서 놀아야 하는 거야. 지방대를 나와서 그런지 애가 얼마나 띨빵한지 모르겠구나. 그렇죠, 어머님. 동서가 좀 답답하긴 해요. 이래서 사람은 좋은 동네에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 좁아터진 곳에서 사니까 시야가 좁아터진 거죠. 그래, 내 말이 맞다. 얼마 전에는 말이다. 지 남편 생일날 선물한다고 어디서 싸구려 구두를 사서 갖다 주지 않았겠니? 그래서 내가 명품으로 사서 주라고 하니까 변명만 주구장창 늘어놓으면서 말대꾸까지 하다구나. 어찌나 꼴보기 싫던지. 진짜 어디서 저런 띨빵이를 데리고 와서는. 어머님 진정하세요. 그래도 어머님의 장남이랑 맏며느리는 서울대 나온 수재잖아요. 그렇구나. 니들이라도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구나. 시어머님이 휴대폰 종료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는 것을 잊은 것인지 형님과 함께 제 뒷담화를 하고 있었어요. 듣고 있는데 어찌나 열불이 터지던지 당장이라도 따지고 싶었지만 우선은 꼭 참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잠시 후 정류점에 들려서 꽤 많은 양의 한우를 구매해서 시댁으로 향했는데요. 차에 올라타던 남편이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아니 왜 항상 우리가 이런 걸 다 사야 하는지 모르겠어. 요즘 드러난 우리 엄마 아들이 아니라 어디서 주워왔다는 생각까지 드네. 그걸 이제야 느낀 거야? 난 이미 오래전부터 느꼈던 건데. 사실 어머님 당신한테만 참 함부로 하는 것 같긴 해. 옆에서 보고 있으면 우라통에 침이 흐른다니까. 그러게 나도 요즘은 회의감마저 드네. 계속 이런 식이면 가족이고 뭐고 그냥 연 끊고 살고 싶을 정도야. 남편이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 시댁에 도착을 했는데 더욱 기가 막힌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선은 우리 부부가 집 안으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주버님 부부와 시내 부부가 눈길조차 주지 않은 채 건성으로 인사를 건네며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그런 모습에 남편과 저는 더 뻘쭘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쩌면 그들이 우리의 존재를 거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으니까요. 남편 또한 저와 같은 생각이었던지 슬픔 가득한 얼굴로 멀뚱멀뚱 서 있을 뿐이었어요. 얘 니들 뭐해, 얼른 가서 고기 구워야지. 니들 기다리느라 배고파서 다들 지쳤다. 얼른 고기 구워. 엄마 우리는 손님 아니야? 왜 우리한테만 일 시키는 거야? 아니 얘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네 형네랑 누나네는 서울에서 내려왔잖니. 거기서 내려오느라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니까 가까이서는 니들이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지. 잠만 말고 얼른 들어가서 고기나 구워. 여보 그냥 우리가 굽자. 제가 남편의 팔을 잡아 끌었는데요. 남편이 기가 막히다는 듯이 실소를 터뜨렸습니다. 제가 그런 남편을 달래듯 주방으로 들어가서 음식 준비를 한 뒤 다같이 식사를 했는데요. 가족 누구도 우리에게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조차 없었습니다. 그런 가족들의 행동에 남편의 표정이 점점 굳어져 가고 있었지만 가족들은 그런 남편을 여전히 상관조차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잠시 후 시어머님이 우리 모두에게 통보하듯이 말했어요. 니들 형네가 이번에 강남으로 이사를 가야 해서 나머지 전답도 다 팔까 한다. 강남으로 간다고 하는데 당연히 해줘야지. 사람은 모름지기 큰 물에서 놀아야 하는 거야. 역시 우리 어머님 멋지세요. 어머님 연세에 그렇게 깨인 생각하시는 분이 많지 않거든요. 당연하지. 비록 내가 지금은 이렇게 살고 있지만 예전에 우리 친정이 어마어마하게 부자였어. 그랬으니 내가 이렇게 깨일 수가 있었던 거고. 역시 우리 어머님이 최고예요. 형님이 온갖 아양을 떨어대고 있었는데 그런 형님의 말에 시어머님의 입이 귀에 걸려 있었어요. 그 순간 남편이 벌떡 일어나더니 화기애애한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듯 말했어요. 이 집에서 나는 자식이 아닌가 보네. 형이랑 누나 결혼할 때도 엄마가 땅 팔아서 집 사줬었잖아. 근데 이번에 또 해준다고? 땅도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그걸 몽땅 팔겠다 그 말인 거네? 네가 뭔데 발끈하고 난리야? 내가 지금 발끈 안 하게 생겼어? 내가 아무리 미워도 그렇지 엄마 진짜 너무하네. 우리 결혼할 때 엄마가 땡전 한 푼 곧 해주기로 했어? 내가 모은 돈으로 결혼했고 다들 우리한테 결혼 선물 하나 해준 것도 없잖아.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엄마를 이해하려고 했어. 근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난 엄마 아들이 아니라는 생각만 드네. 앞으로 우리 찾지 마. 남편이 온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시어머님에게 쏘아붙인 채 저를 데리고 그곳을 나와버렸습니다. 그 뒤 남편과 저는 시댁가족들과 연을 끊고 살게 되었어요. 대신 홀로 계신 친정엄마와 합가를 했는데요. 친정엄마 집이 넓기도 했고 제가 임신을 했었기에 아이가 태어나면 엄마가 아이를 돌봐주기로 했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시댁 가족들과 완전히 연을 끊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애를 보고 있던 엄마에게 전화가 걸려왔는데요. 얘 조금 전에 내 시어머니가 찾아왔는데 말이야. 대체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뭐? 시어머님이 찾아왔다고? 집은 어떻게 알고 찾아왔대? 그거야 동네가 워낙 작으니까 물어물어 찾아온 모양인데. 근데 나도 지금 황당해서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말이야. 뭔데 그래? 시어머님이 엄마한테 막말이라도 한 거야? 그런 거라면 차라리 낚여. 그럼 뭔데? 엄마가 계속해서 뜸을 들이고 있었기에 제가 답답하다는 듯이 물었는데요. 그 순간 엄마의 입에서 믿을 수 없는 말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엄마의 말에 따르면 점심 식사를 한 뒤 우리 아들과 거실에서 놀고 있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잠시 후 초인종이 울려서 확인을 해봤더니 문 밖에 시어머님이 서 있더랍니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엄마가 어리둥절한 채 인터폰만 바라보고 있었다는데요. 사돈? 확인은 했으면 문을 열어줘야지. 뭐 하고 있는 거요? 아, 네. 잠시만요. 시어머님의 말에 엄마의 몸이 자동으로 움직였고 엄마가 문을 열자마자 시어머님이 집 안으로 들어서더니 우리 아들을 있는 대로 노려보더랍니다. 그러더니만 우리 엄마를 향해 뒤를 돌아보더니 말을 하기 시작했다는데요. 사돈, 우리 때는 연년생으로 애를 참 많이도 키웠잖아요. 그렇죠. 우리 때는 애를 몇 병씩 낳아서 키우기도 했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았죠. 그런데 갑자기 찾아오셔서 그건 왜 묻는 겁니까? 내가 와서 보니 사돈이 손주를 아주 잘 키운 것 같네요. 가만히 보니 애 키우는데 소질이 있어 보입니다. 소질이 있긴 무슨 소질이 있겠습니까? 딸이랑 사이가 맞벌이를 하니 최대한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 거죠. 그런데 무슨 일이 있으신 건가요? 사돈 안색이 많이 안 좋아 보이네요. 시어머님이 안절부절 못하는 것 같아 보였기에 엄마가 걱정스레 물었다는데요. 엄마의 말을 들은 것인지 못 들은 것인지 시어머님이 급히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서는 누군가와 통화를 하더랍니다. 그렇게 곧 다시 초인종이 울렸고 시어머님이 급히 문을 열어줬다는데요. 거기 시누이가 혼비백산한 채 서 있더랍니다. 그때까지도 무슨 일인가 싶어 넋이 나간 채 엄마가 두 사람을 바라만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 시어머님이 시누이가 안고 있던 것을 빼앗다시피 해서 걸어오더니 우리 아들 옆에 내려놓더랍니다. 그 모든 일들이 너무나 갑작스레 일어났기에 엄마가 정신줄까지 놓은 채 멍이 서 있었던 모양인데요. 뭐해, 얼른 가자. 엄마 진짜 이래도 되는 거야? 지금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잖아. 그럼 내가 키울 거야? 얼른 나오기나 해. 라는 말을 하더니 엄마에게 한마디를 하더랍니다. 사돈 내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러는데 우리 손녀 좀 봐주세요. 그냥 숟가락 하나 더 얹는다고 생각하고 보는 김에 같이 보면 되잖아요. 네? 갑자기 찾아와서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아무튼 잘 좀 부탁드립니다. 라는 말을 하고는 시어머님이 급히 집을 뛰쳐나갔다고 합니다.
그때까지도 엄마는 넋이 반쯤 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곧 우리 아들이 울어대기 시작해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 우리 아들 옆에 조카가 떡하니 누워있더랍니다. 생각해보세요. 몇 년 동안 연락을 끊고 살던 시어머님이 갑자기 애를 안고 찾아왔으니 엄마 입장에서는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얼마나 황당하고 놀랐던지 엄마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얘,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니 그래? 아니 무슨 할머니가 손녀를 이렇게 두고 도망가다시피 갈 수가 있어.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구나. 그럼 지금 엄마가 애 두려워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나처럼 얼마나 가리는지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야. 내 엄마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다. 진짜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네. 내가 김서방한테 전화해볼게. 그래 알았어. 우선은 내가 잘 돌보고 있을 테니까 되도록이면 빨리 들어와. 엄마 목소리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해 보였습니다. 어찌나 황당하던지 머릿속이 하얗게 된지 뭘 어찌해야 하나 잠시 고민하다가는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모든 사실을 말했어요. 물론 남편이 노발대발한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화가 난 남편이 시어머님과 시누이에게 몇 번이나 전화를 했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남편이 아주버님에게 전화해서 따져 물었다는데요. 남편의 말을 들은 아주버님 대답이 아주 과간도 아니었다네요. 그래서 어쩌라고. 엄마가 곧 가겠지. 니네 장모님도 좀 그렇다. 그 조금을 못 봐줘서 그 난리를 치고 있냐? 뭐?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형 딸인데 걱정도 안 되는 것 같네. 모르는 사람한테 맡긴 것도 아니고 니네 장모님한테 맡긴 건데 걱정할 게 뭐가 있어. 아무튼 나 바빠서 통화를 못하니까 이만 끊어. 형 지금 제정신이야? 이런 식이면 나도 가만 안 있을 거야. 내가 가만 안 있으면 어쩔 건데. 가족끼리 뭐 어쩔 거냐고. 가족? 지금 나보고 가족이라고 했어? 우리가 어떻게 가족이야. 다 필요 없고 나 바로 경찰에 신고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삼십 분 내로 엄마 안 오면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고는 있는 거지? 뭐? 내가 우리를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참내 지나가는 개가 웃겠다. 내가 우리를 신고해? 고려 한번 해보던지. 아주버님이 잔뜩 비웃으며 전화를 끊었다고 하네요. 그 바람에 남편이 이성을 잃은 듯했고 정말로 경찰서에 신고를 해버렸습니다. 우리가 경찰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기에 경찰의 시어머님에게 확인 전화를 했고 전화를 받은 시어머님이 놀란 채 헐레벌떡 우리 집으로 쫓아왔는데요. 집안에 들어서던 시어머님이 사태질까지 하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둘러댔어요. 아니 어느 정신나간 인간들이 가족을 경찰에 신고해? 니들이 그러고도 인간이냐? 조카 좀 몇 시간 맡긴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됐다는 거야? 사돈도 그러는 거 아닙니다. 엄마야말로 이게 뭐 하는 거야? 지나가는 사람도 듣고 다 물어봐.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건지? 말이 안 될 게 뭐가 있어? 모르는 사람한테 맡긴 것도 아니고 네 장모한테 맡긴 건데 거기다 네 장모가 이미 애를 보고 있는데 하나 더 봐주면 어디가 덧나냐? 엄마 진짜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구나? 됐으니까 얼른 데리고 나가. 남편도 주저앉고 시어머님에게 소리쳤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시어머님이 갑자기 울먹이더니 진짜로 내가 몸이 안 좋아서 그렇다니까. 그니까 며칠만 봐주면 데리고 갈게. 엄마 그렇게 힘들면 형이랑 형수한테 말을 해야지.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말도 마라. 내가 몇 번이나 말을 했지. 근데 들어먹질 않는 걸 어떡하겠어. 시어머님이 눈물, 콧물 범벅이 된 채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님의 말에 따르면 어느 날 형님이 다짜고짜 내려와서는 대학원에 간다며 조카를 돌봐달라고 했다고 하네요. 어머님 저 대학원 가야 하는데 애 봐줄 사람이 없어요. 어머님이 좀 봐주세요. 아니 백 일도 안 됐는데 그건 좀 그렇지 않니? 대학원은 좀 더 있다가도 되잖아. 안 돼요. 저 애기 낳고 살도 쪄서 헬스장도 다녀야 하고 공부도 해야 해서 애기 보기 힘들어요. 형님이 아주 당당하게 말을 하고는 그날 바로 서울로 올라가 버렸다네요. 결국 평소 형님 눈치를 많이 보던 시어머님이 조카를 돌볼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그 뒤 돌이 될 때까지 단 한 번도 내려오지 않았다고 하네요. 아버지 몰래도 받지도 않았고 어쩌다 받게 되더라도 그냥 바쁘다고 짜증만 낼 뿐이었다네요. 거기다 분유값이나 기저귀값도 보냈지 않았다고 하고요. 그러다가 조카 돌쯤에 한 번 내려온 모양인데요. 그날도 밤늦게 내려와서는 감기 기운이 있다며 방으로 바로 들어가서 아침이 지나도록 코빼기도 비추지 않더랍니다. 돌이라고 친척분들이 돌반지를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고맙다는 인사는 고사하고 방문 밖으로 나오지도 않았다고 하네요. 그렇게 오후가 돼서야 주섬주섬 나와서 짐을 챙기더니 올라가 버렸고요. 그 뒤에도 아주버님과 형님은 한동안 연락도 끊은 채 그렇게 살았던 모양입니다. 결국 홀로 조카를 보던 시어머님이 감기 몸살에 걸리게 되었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는 언젠가 시장에서 누군가 시어머님한테 우리 친정엄마가 애를 봐주고 있다고 했던 말이 떠올랐다네요. 너무나 힘들었던 나머지 친정엄마에게 아이를 맡길 생각을 했다네요. 무슨 이런 일이 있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생각해보세요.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세상에 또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입이 딱 벌어진 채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할 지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냉정해질 수밖에 없었기에 시어머님과 조카를 바로 돌려보냈어요. 그 뒤 한동안 조용한 듯 했는데요. 얼마 뒤 시어머님이 조카를 들쳐업고 우리 집에 찾아와서는 또다시 눈물을 팡팡 흘리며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그 인간들이 강남으로 이사간다고 해서 내가 전답 다 팔아서 돈을 보태줬잖니? 근데 그걸 홀라당 날려먹은 모양이다. 날려먹다니, 그건 또 뭔 소리야? 내가 기가 막혀서 이제는 말도 안 나오는구나. 라며 시어머님이 냉수 한 컵을 들이키다가는 분을 이기지 못한 채 복놓아 울기 시작했어요. 아니 대체 무슨 일이냐니까? 말을 해야 할 거 아니야. 네 형이랑 형수가 분당에 사줬던 집을 내일은 팔아서는 강남으로 이사갔잖니? 근데 그때 강남에 집을 산 게 아니라 반전세로 들어갔다고 하더구나. 반전세? 엄마가 땅 팔아서 돈 보태줬잖아. 근데 왜 반전세로 갔대? 그거야 나도 모르지. 네 누나한테 들어보니 나머지 돈으로 네 형수가 네 형 몰래 주식을 했다나 뭐래나 그러더구나. 뭐? 주식? 형수님 대학원 간다고 애 맡긴 거 아니었어? 그거 다 뻥이었어. 자기가 서울대 경영학과를 나온 천재라며? 주식책이라는 책은 죄다 독파했다나 뭐래나 그러면서 강남에 아파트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주식으로 떼돈 벌어서 강남에 빌딩 살 거라며? 미친 듯이 주식을 사더니 그 주식이 상장이 폐지가 됐다나 뭐래나? 휴지 조각이 된 것도 있고 엄청 빠져서 반토막이 난 것도 있다고 그러는데 이런 정신 나간 인간이 어디 있겠니 그래? 내가 화딱지가 나서 요즘 잠도 안 오지 뭐냐? 아니 애 맡기고 가서는 연락 한 통도 없는 게 말이 되냔 말이야. 그러게 내가 뭐라고 했어? 내가 보기엔 자업자득이야. 엄마가 맨날 형만 감싸고 도니까 그렇게 된 거라고. 아무튼 나 모르겠으니까 앞으로 우리한테 찾아오지 마. 엄마가 자꾸 찾아오면 우리도 그냥 이사 가버리라니까. 막둥아 이 엄마가 다 잘못했다. 그러니까 엄마 좀 용서해다오. 그동안 내가 니들 못 챙긴 거 앞으로 다 챙기면서 살게. 그렇잖아 너 네 형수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좀 받아달라고 하길래 이건 우리 막둥이 줄 거라고 내가 딱 잘라서 말했다. 엄마가 마지막 남은 그 집은 니들한테 줄 테니까 앞으로 잘 좀 지내보자. 요즘 들어 곰곰이 생각해보니 세상에 니들 같은 애들이 없지 뭐니? 엄마 우린 그 집 별이 없으니까 앞으로 다시 찾아오지 마. 우리 집사람이나 나나 그 집에 관심도 없어. 그러니까 앞으로 절대 찾아 나오지 마. 남편 얼굴에서 찬바람이 쌩쌩 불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님이 안 나가겠다고 버텼지만 남편이 시어머님을 내쫓아 버렸어요. 그리고 얼마 뒤 우리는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어요. 시어머니가 조금은 안쓰럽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까지 그 늪에 빠져들 수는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얼마 뒤 시어머님이 조카를 형님 부부에게 다시 데려다 줬다는데요. 그 일로 인해 형님 부부와 완전히 연을 끊고 살고 있다고 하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형님과 아주버님에게 토사구팽 당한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결국 시어머님은 홀로 외롭게 살고 있답니다. 언젠가 한 번은 제가 남편에게 시어머님 이야기를 꺼낸 적이 있었는데요. 여보, 난 어머님 얼굴 보기 좀 그렇긴 한데 혹시 당신은 만나 뵙고 싶으면 만나 뵙고 와도 돼. 나는 그렇다 치더라도 당신을 낳아주신 어머니인데 아무래도 신경이 쓰일까봐 하는 말이야. 아니 됐어.
그동안 자식 대접을 받아본 적이 있어야 안타깝다는 생각도 드는 거지. 이건 뭐 그런 마음도 들지도 않네. 난 요즘 장모님 보면서 느끼는 게 참 많아. 얼마 전에 장모님이랑 마트에 간 적이 있었잖아. 그때 나 야근하던 날 말하는 거지? 그래 맞아. 그날 장모님하고 마트에 갔다가 사고 날 뻔했거든. 진짜? 근데 둘 다 아무 말도 없었잖아. 당신 걱정할까봐 말 안 한 거지. 암튼 그날 뒷차 운전자가 나한테 욕이란 욕을 다 하고 있었는데 옆자리에 가만히 앉아 계시던 장모님이 차 문을 열고 조용히 나오시더니만 그 사람한테 동네가 떠내려가 날 소리를 지르셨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 당신이 울었다고? 어, 지금 생각해봐도 울컥하는데 장모님이 그 사람한테 그러시더라고. 감히 귀한 우리 아들한테 왜 욕지거리를 하느냐고. 누가 당신 자식한테 그런 쌍욕하면 당신은 좋겠느냐고. 남의 귀한 자식한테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야. 장모님이 어찌나 쩌렁쩌렁 소리를 질러대시던지 그 사람이 꼬리를 내리더라고. 근데 그게 왜 눈물이 났어? 엄마가 갑자기 소리 질러서 놀라서? 아니, 우리 귀한 아들이라는 말을 듣는데 갑자기 서러움이 복받치면서 눈물이 쏟아지더라고. 그때 생각이 나는지 남편의 눈시울이 다시금 붉어져 있었습니다. 그동안 남편이 얼마나 마음고생을 한 것인지 제 마음까지 아려왔어요. 그런 모습을 보며 도대체 시어머님은 당신 뱃속으로 낳은 우리 남편을 왜 그리도 차별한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그 뒤 시어머님에게 몇 번의 연락이 더 왔었지만 우리는 모른 척하고 지내고 있답니다. 우리 엄마와 지내면서 남편도 많이 밝아졌는데요. 우리 엄마가 수시로 남편에게 귀한 우리 김서방이라는 말을 해주곤 하거든요. 엄마의 말에 남편은 그저 행복하다는 듯이 함박 웃음을 짓고 있고요. 그동안 고생만 한 우리 남편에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